눈 내리는 오후엔 너를 읽는다. 시인 고경옥. 서랍 속에 넣어두었던 말들이 눈이 되어 내리는 날, 비문투성이의 발자국들이 길 위에 가득하다. 철자나 띄어쓰기가 뒤엉킨 채로 문장들이 휘날리다가 허공에서 주춤 멈추기도 하지만 빠르게 발등이나 보도블록 위에서 쉽게 잊힌 약속처럼 녹는다. 누구도 알아채지 못한 글자들이 집중하거나 골몰하지 않아도 유난히 선연하게 보이는 오후 길 위에서 울고 싶은 걸 참느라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모를 가슴팍 어딘가쯤이 뜯어지면서 실밥이 터진다. 눈이 내리는 건 숨겨둔 말들이 떨어지는 것. 가차없이 부딪혀 피 흘리는 상념. 그 하얀 피가 너라고 일기장에 썼던 붉은 밤들이 한꺼번에 휘날린다. 길을 걷다가 미처 읽지 못한 문장들이 쏟아지는 걸 우뚝 서서 오래 읽는다. 흐려진 눈을 씻고 그 하얀 피를 만지며 먼 곳에 눈을 읽는 눈 내리는 오후.